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클래시로얄 할 건데요. 오늘은 채윤이 누나 같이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주니맥스가 찾은 클래시 로얄 전사들의 놀이터 네, 입니다.
예. 예.
자, 그럼 일단 시작하기 전에 덱을 짜겠습니다.
재밌겠죠? 네.
어느 덱이 좋을까요? 어, 이 덱?
그러게요.
이 덱? 이 덱?
전 기사 하나하고 해골군대 폭탄병?
전 이거 하겠습니다.
아, 네.
아, 아쉽게도 저는 아데나 구지만 당신이 일, 아데나 일인데요.
미니 페카.
죄송하지만 친선전을 한번 하고 그거 하겠습니다. 일단 근데 민규잘 만나면 안 될 텐데. 아, 아, 자, 신선전 먼저 하겠습니다. 반사경으로 하겠습니다.
신선전 들어갔어.
전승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
근데 저 진짜 못합니다.
대기, 음, 일단 같을지도 모르겠네요. 골렘을 소환하겠습니다. 일단
아, 저 진짜 좋은 게 없는데요?
저하고 같은 거예요. 대기.
원래 하죠.
음, 페카는 내가 하겠군. 네, 일단 벌써 일 분 십 초 경과했고요.
네.
무비젤 찍는 걸로는요. <laughs> 어, 벌써 이렇게 됐나 근데. 네, 일단 어, 상, 어, 채훈이 누나님께, 아, 진짜 이름은 채훈이지만 저보다 한 살 많으셔서 그냥 누나라 부릅니다. 네, 아, 채훈이. 그냥 찍을 때만 그냥 채훈이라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. 아, 페카 나오네 또. 아, 음, 좀 귀찮게 됐네요. 음, 지난번에 제가 올렸듯이 제 실제, 실제 얼굴 모양이 나왔지만요. 아, 왠지, 하하하.
아, 지고 있어. 그만 내라, 그만 내.
실토다.
이
응? 이 뭐야? 어, 얼마 한 방에 나 죽었다, 나올 때. 나무꾼 이래. 하하하.
What the fuck say?
여기 바로 실력 차이 아닙니까?
어, 어, 졌어. 어.
자, 이번에 이 대 이로 하겠습니다.
네. 이거 좀 어렵긴 한데.
아하하하.
아, 씨.
이 대 이 하겠습니다. 일단 요, 요 뜨면 바로 누르세요. 짜라란. 네, 됐습니다. 이제 좀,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야, 우리 둘이, 저, 저희 둘이 하겠습니다.
아, 맞다. 지난번에 제가 울전세제를 만들었어요. 일단, 지금 여기 한가하게 돼 있는 커피숍에서 찍고 있습니다.
재밌겠죠, 뭐. 네. 아주, 네네.
목장원에 있습니다, 지금은.
자, 일단 시작해볼까요?
하지만, 개인, 제 개인정보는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.
준비, 시. 음,
어, 일 렙짜리 나오죠?
오.
일단 골렘에 사 렙짜리 내겠습니다. 오, 더블로 나오긴데요. 네, 네. 어, 왜 행운을 내신 거죠?
죄송합니다.
이런.
막을 때 좋은 거 아닌가요?
네, 맞습니다. 역시 아내이 일이, 아내나 이래야 해도 좀 센스는 있는 것 같습니다.
와, 이 사람 완전 좋겠다.
음, 아, 제, 저희, 자, 저희 동생, 그거 신생이 때문에, 현생이 소리입니다. 괜찮습니다.
또 연결이 끊겼어요. 다시 들어왔어요.
아, 괜찮습니다. 어, 어이구, 어이구, 법사 죽는다. 언팔 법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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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히 구대비라서 다행이네. 네, 타워 한 개 깨졌는데요.
한 타워.
페카 삼 렙 가야겠어요. 아, 이거 fireball을 왜 던지셨나요?
그러게요.
<laughs> 안 되겠군.
잘못 던졌어요. 어, 저기 지금, 지금 팀이 지금.
혹시 마녀한테 번개 쓸 수 있겠나요? 지금 어쩔 수 없는데.
아, 네, 지금 경계에는 있어요.
그럼 마녀한테 쓰세요. 예. 예, 아이고, 이 타워 나가겠다. 일단 fireball이라도 던질게요.
네.
일단 그래도 위급을 당해서.
네.
아, 우리가 지고 있는 걸 알고 있네요.
아, 진짜 너무.
음, 오랜만에 찍으니까, 오랜만에 좀 클래시로얄을 이 대 이 하니까 좀 잘 안 되네요.
네.
안 했나. 구에다 일에다 하면.
아, 도대체 지금, 아, 힘듭니다.
법사가 지금 마녀를 지지고 있습니다.
네.
잘 죽고요.
지금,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요, 여러분.
안 되겠군. 일단, 일단 어떻게든 해서 이기려고 애써보겠습니다.
저,
에헤이. A M I S, 점점점.
응?
안 돼.
내가 왜 fireball을 날렸죠?
그러게요.
잘못 날렸지.
백 퍼센트 질 것 같네요. 일단, 음, 폭탄명이 계시죠? 저는 당신의 월급, 어,
아이코야, 잘못 냈다. 꼭 이겨야 해, 이겨야 해.
음, 오케이. 아, 안 돼.
Oh my God, 레인.
아, 안 돼. 마녀내시죠? 앙, 지겠다. 일단 호그라이더를 맞겠습니다. 음, 아니, 졌다. 그래도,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도 이길 때까지는 돌격된 스킬 써는 많이 써보겠습니다.
아, oh my God, 레인지.
아, 일단 마녀내시죠.
네.
일단 고블린 총 막았습니다. 아, 아, 졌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
아,
아, 아, 좀 힘들게 됐네요.
하나가 없어졌네요.
아, 올전세대 갈까요?
아, 아깝습니다. 아, 그럴까요?
그럴까요? 그럼 이번에는 민규즈라고 해볼까 생각하네요. 근데 나가시지 않아? 아, 안 나가셨네요.
아, 하시고 있네요. 아, 안타깝게도 같이 하려 해도 못하셨네요.
아, 너무 아깝네요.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
일단 같이 합시다. 이 대일 가겠, 일, 이번에 일 대일.
이 대이 전투.
아, 이거 마시고요. 이거는 그게 아닙니다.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떤 차이가 날지.
음, 음.
일 대일이지만, 네, 백 퍼센트.
당신이 이기겠죠? 네.
지난번에 현승이라는 아레나 온가였는데, 근데 졌습니다.
아.
울전세 대결인가요?
음. 아, 너무 큰 거 내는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이건 막을 수 있어요.
제가 좀 못해서 말이에요.
바로 힌트 드리겠습니다. 누, 우리 그, 어허.
에헤이.
아, 원래 광부 이 렙인데. 자, 원래 광부 이 렙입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아유, 잘못했다. 에헤이, 옷에 눌러졌습니다. 아이고. 아, 타워 맞겠네. 어, 나이스.
죽었고요잉.
아, 되겠다. 해골 군대를 사네, 그, 예. 아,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?
지금 죽어갔네요.
질 것 같나요? 음, 음. <clears throat> 아무리 생각해도 누나가, 어, 채훈이님이 지금 질 것 같다고 예상은 됐네요. 뭔가 지금 방송국이 나온 느낌이야.
저는 만약에 났습니다.
아, 근데, 오, 오, 프린세스 세 마리 있네요. 왠지 아세요? 같은 게 이렇게 두 개예요. 통나무의 힘. 하하하하. 안 돼. 프린세스를 나쁘게 죽이다니. 안 돼.
어, 프린세스 나왔네, 프린세스.
자, 저희 동생이 계속 시끄럽게 떠드니까 힘들죠?
조용히 할게.
조용히 해요.
안 돼!
하하하. 이게 바로 클라트. 하하하하. 범팔이다. 아, 옛, 옛날에 만났던 범팔 전때, 그러니까 진짜 이름이 이진영인데요.
하지!
지금 서울로 전학 가서 응, 만나고 싶네요. 옛날에 걔 집에서 많이 놀았었는데.
날 죽이지 마!
나는 당신을 죽일 거야. 안 돼. 안 되겠다. 분노의 스파키. 안녕.
아,
아쉽게도
또 졌네요. 어. 제가 아레나 일이에요.
한번 제가 해골창 나와볼게요. 근데 전세 올전세대가 아닙니다. 그러면 제가 친선전 하겠습니다. 바로 누르세요.
네.
어, 아레나를, 음, 아레나 일이니까 제가 아레나 일 해드릴게요, 배경을.
감사합니다. 시작합니다.
어우, 렉 걸린 줄 알았네.
시작!
든드르든 드르든 칠레. 어, 좀 이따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저장공간이 부족해가지고, 예.
뜬 뚜루른 뚜루른. 아이 뭐야. 기자 원래 십일 렙인데 엥.
아, 제가 지고 있어요.
아직 아닌데요. <laughs> 아, 맞긴 맞네요. 아, 뭐야, 감자 십 렙이고 구 레벨. 아, 도끼는 원래 사 렙이거든요. 아, 해골통이 나왔네요. 이게 시-, 이번에 새로 나온 할로윈용 카드죠?
아, 어렵군요.
네, 해골통 갑니다. 분노. 아, 지난, 다음, 음, 아이고, 호그라이더 내가 잘못 눌릴 뻔했네. 오, 스파키, 둥. 안 돼, 그, 본노. 스파키 두 마리 낼라 했는데.
응? 어, 머리가, 어, 뒤통수, 어.
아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클래시로얄, 오랜만에 찾아온 클래시로얄 친선전과 이 대 이가였는데요. 아, 옛날에 이 대 이 없었나? 어쨌든, 이렇게 해서 클래시로얄을 끝냈습니다. 네, 다 한번 제가 추천하는 게임이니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잘 가요. 빠이빠이.
다음에 봅시다.
빠이.